알리에서 많이 팔린 캠핑 의자 top three. 이 제품은 베어하이크 릴렉스 체어 일 플러스 일 접이식 폴딩 캠핑 의자입니다. 이 제품은 대형 백패킹에 최적화된 의자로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. 특히 베어하이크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제작된 만큼 내구성이 뛰어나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도 좋습니다. 캠핑 장비로서의 실용성을 갖추고 있어 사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. 여러분도 이 의자를 통해 한층 더 즐거운 캠핑 경험을 만끽해보세요. TARKA의 이 pcs 접이식 캠핑 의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경량의 옥스포드 cloth와 알루미늄 파이프 재질로 제작되어 가볍고 튼튼한 게 특징입니다. 특히 조립이 간편한 고리 시스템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죠. 무게가 일 킬로그램대라서 배낭여행이나 낚시, 정원에서의 사용에 적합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다는 점도 강조하고 싶습니다. 다만 앉았을 때 약간의 앞으로 쏠림 현상이 있다는 후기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이 캠핑 의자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. 아오란에서 만든 야외 접이식 의자, 케멧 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피크닉이나 낚시, 해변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초경량 의자입니다. 먼저 가장 큰 장점은 무엇보다 편리함과 편안함인데요. 이동할 때 간편하게 접어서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그리고 힌트 관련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. 브랜드 아오란은 믿을만한 제품을 제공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이 의자는 그런 신뢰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